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간 시작되어졌는데 이 한 주간을 통해서 또 은혜 누리는 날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 저녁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서남북 어디나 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오늘 본문은 에베소서 5장 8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빛의 열매 맺기입니다. 사람들은 열매를 기다립니다. 열매를 기대하기에 어렵고 힘든 과정을 견디어 냅니다. 오랫동안 힘들었어도 열매를 손에 쥐는 순간 그 모든 고통과 수고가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그 말씀이 9절에 있죠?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고 합니다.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열리고 포도나무에서 포도가 열립니다. 빛의 열매를 얻으려면 빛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빛의 열매는 밝음입니다. 빛이 가는 곳마다 어둠이 사라지기 때문이죠. 빛이 가는 곳에는 밝음과 활기참이 있습니다. 빛의 특징은 에너지입니다. 빛이 가는 곳마다 생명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빛은 생명의 열매를 맺습니다. 뭐뭇의 자녀라는 말은 무엇의 특성을 부여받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어둠의 자녀는 어둠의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빛의 자녀는 빛의 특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빛의 열매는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세 가지로 나옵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먼저 빛의 자녀는 착한 사람입니다. 착하다는 말은 관대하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관대합니다. 관대함의 모습이 빛의 자녀의 특징입니다. 둘째, 빛의 자녀는 의롭습니다. 헬라인은 의로움을 하나님과 인류에 대해 의무를 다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빛의 자녀의 모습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이웃을 돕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셋째, 빛의 자녀는 진실함입니다. 진실함이란 것은 도덕적으로 진실함을 이야기합니다. 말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말한 것을 행합니다. 빛의 자녀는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입니다. 나무를 알려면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나무와 열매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빛의 자녀라고 말을 해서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빛의 자녀입니다. 빛이신 주님께서 이런 열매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열매를 보기 원합니다. 나의 삶의 모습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 어떤 빛의 열매를 맺겠습니까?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산다면 정말 복된 날이 되어지고 여러분이 빛의 자녀로서의 모습, 그 열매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